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주의 평강과 은혜가 새해 복으로 가득 임하길 바랍니다. 너무 인사가 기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갑자기 눈이 막 쏟아지면서 교회 오는데도 불편하고 오면서도 어려움을 많이 겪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삼 부 예배 땐 더 어떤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에, 이럴 때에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피차 이렇게 조심하시고요. 아, 이따 광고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신은 하나님의 지도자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을사년이 밝아왔습니다. 을사년 시작부터 기분이 을씨년스럽습니다. 아, 일요일이라 그렇고 아, 또 눈이 내리면서 약간 춥다 보니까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을사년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제국의 외부 대신 박제순과 일본의 주한공사 하야시 곤스케가 만나 한국은 자주적으로 외교 업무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으니 일본의 보호를 받는다는 불평등 조약 을사늑약을 맺었습니다. 일본이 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며 국권을 상실한 데에서 을사년 을씨년스럽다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가끔 한국의 정치 사회적 분위기가 을씨년스럽습니다. 지난 한 해 지도자의 중요성을 어느 때보다도 뼈저리게 느꼈던 해였을 것입니다. 참다운 지도자가 구석구석에 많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눈에 띄는 모습은 반갑지 않습니다. 지도자는 사회나 국가의 흥망을 좌우할 만큼 중요합니다. 사서의 하나인 대학에 군주 한 사람이 나라를 안정시킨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흥이 나고 무능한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역사가 퇴보하곤 합니다. 그러므로 지도자의 중요성을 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아니하는데 오늘은 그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을 통하여 보려고 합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던 장면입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때까지 누구의 죽음도 생각지 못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갑작스럽게 사라가 죽고 사라를 위하여서 슬퍼하며 애통했습니다. 그러나 마냥 슬퍼만 할 수 없었습니다. 중동의 더위와 관습상 시신을 오래 둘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장사 지내야 했으니 매장지가 없었습니다. 헷 족속에게 가서 매장지를 구합니다. 헷 족속은 여러분이 지도상으로 보면요, 아, 다른 말로 히타이트족이라고 얘기하는데 히타이트 헷 족속은 소아시아, 시리아, 가나안 넓은 지역에 두루 분포하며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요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나의 죽은 자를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라고 간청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많은 민족이 죽음 앞에 존엄한 예의를 갖추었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에서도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들은 육 절로 이렇게 대답하는데요. 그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헷사람들은 이 아브라함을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의 지도자이진 않았습니다. 단지 히브리 민족의 족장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헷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눈에 띈 단어가 지도자입니다. 다른 성경에는 이 단어를, 지도자를 방백, 영어로는 프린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지도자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군인, 정치인, 호국 영웅, 그 다음에 축구 감독, 어떤 카리스마를 지닌 그런 사람들.
능력 있는 장수 아래에 약졸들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리더에 따라서 조직원은 달라집니다. 유능한 리더 아래 역사하는 조직원들이 많이 태어나는 법입니다. 그러나 강해야 진정한 지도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말과 성격이 강해야 카리스마가 넘치는 지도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강하나 무능한 지도자는 더 많습니다. 좋은 지도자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저 그림은 아, 어떤 주제를 가지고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 리드하는 사람을 리더라고 얘기하고, 어떤 주제와 일을 가지고 뒤에서 명령하는 사람을 보스라고 얘기합니다. 때로는 부드럽고 온유한 사람이 더 넓게 길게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일도 많습니다. 테레사 수녀도 리더십은 영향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리더십이란 비전과 목표를 제시하고 의지와 결단력을 통해서 끄는 힘입니다. 이런 리더십은 타고날 수도 있습니다. 강좌를 통하여서 책을 통하여 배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갖고 있다고 해서 리더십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말 한마디가, 행동 하나하나가 상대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진정한 리더십입니다. 헷사람은 아브라함 요청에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선한 영향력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나는 당신들 중에 거하는 나그네 거류자라고 말을 하자 헷사람은 그대에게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응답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당신들 중이라는 단어를 헷사람은 우리 가운데라고 얘기했고, 나그네 거류자라는 그 말 대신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불렀습니다. 생각하는 것과 생각되어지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나를 생각하는 것과 남이 나를 생각하는 것은 다릅니다. 옳은 것 같으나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고, 부정확한 것 같으나 아주 충분한 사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주변 사람들에 의하여서 더 귀중히 존귀히 위대한 지도자로 여겨졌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기 때문입니다. 논어에 자신이 바르지 아니하면 남을 다스릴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지도자는 관계성을 잘 맺는 자입니다. 우리의 삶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관계성에 얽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리더십은 관계 지향과 과업 지향의 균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의 그림과 도표를 보게 되면은 이런 것입니다. 네, 일을 잘 해야 합니다. 과업을 잘 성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과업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함께 일하는 사람과 관계를 잘 맺어가야 합니다. 일을 잘하나 관계성을 맺지 못하는 분이 있고, 관계성은 좋으나 일을 거두지 못하는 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네 종류의 리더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리더는 일도 잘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잘 엮어가면서 함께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씩 신실하고 조금씩 진실하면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면 하나님 우리를 신실하게 세워주십니다. 대접받고자 하면 대접하십시오. 좋은 리더십은 섬김입니다. 찰스 콜슨이 닉슨 대통령의 보좌관으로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옥에 갔지만 회심한 후에 자기의 삶 속에 있었던 모든 일을 회고록으로 남겼는데, 그 회고록 가운데 미국 의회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순간을 기록을 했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미국 의회를 방문할 때였습니다. 노벨 평화상을 수상을 받았고 수많은 영향력을 끼쳤던 이 테레사 수녀, 작지만 다부진 모습에 한마디 연설할 때마다 의원들은 큰 감동을 받아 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일어서서 기립박수 보내기를 여러 번 했으나 연설을 마쳤을 때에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답니다. 박수도 없이 긴 침묵만 돌았습니다. 그것은 테레사 수녀가 던진 마지막 한마디 때문입니다. 그는 의원들 앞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섬길 줄 아는 사람만이 다스릴 자격이 있습니다. 섬길 줄 모르는 사람은 남을 다스릴 자격이 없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저들의 가슴을 휘비면서 파고들었는지 감히 더 이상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리더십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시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셨습니다. 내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에서 우리의 리더십은 출발합니다. 우리가 이런 주님을 사랑할수록 리더십은 분명해지고 주님과 가까워질수록 리더십은 강하며 견고해집니다. 이것이 우리 리더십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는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과 친밀합니다. 세상은 성과만 가지고 지도력을 판단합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는 하나님의 관계성에서 판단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십니다. 사람이 주변에 많다고 해서 좋은 리더가 아닙니다. 권력의 자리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이 많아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일을 성취했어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목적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만이 진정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인 것입니다. 그것은 열방이 구원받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우리 교회가 그 한 가지 목적을 향하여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좋은 지도자가 되기 위하여 좋은 팔로워도 있어야 합니다. 훌륭한 리더는 본인이 아니라 팔로워, 따라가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정상에 먼저 올랐다고 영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원들을 잃은 채 홀로 정상에 우뚝 선 산악인은 산악인 가운데 영웅이 되지 못한다고 합니다. 참 리더는 함께 정상에 올라가도록 세워주며 붙들어주고 끌고 가는 자가 진정한 리더인 것처럼 우리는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연주와 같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지휘자인가를 주목합니다. 지휘자는 수많은 악기가 있는 가운데 스포트라이트를 집중으로 받는 악기 연주자와 덜 주목받는 악기 연주자를 살며시 살펴봅니다.
별로 인기가 없다고 하여서 무시한다면 그 음악의 세밀함과 입체감과 아름다움을 끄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지휘자가 종합하여서 멋진 연주를 감동시켜가지고 청중을 감동케 하는 것이 훌륭한 지휘자인 것처럼 오케스트라의 성공은 지휘자의 리더십에 달려있지만 매번 연주의 성공을 책임지는 것은 연주자들의 협력에 있습니다. 교회의 부흥도 지도자에게 달려있지만 교회를 멋진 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하나님의 역사를 만드는 교회는 우리 모두의 몫이 되는 것입니다. 성공한 뒤에는 탁월한 리더가 있고 탁월한 리더 뒤에는 반드시 훌륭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축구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 성공하는 모든 그룹 가운데는 리더가 있고 그 리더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가는 모든 대원들이 있는 법입니다. 존경할 만한 지도자가 없습니까? 하버드 대학교 전 총장 나단 푸시는 현대인들에게는 네 가지가 없는 시대를 지금 보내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불러야 할 노래, 흔들어야 할 깃발, 따를 만한 지도자, 목숨을 바쳐 지켜야 만한 신조가 없다라고 그는 탄식한 적이 있습니다. 성공하고 부유한 사람, 승리한 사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많으나 우러러 따를 만한 사람이 적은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느 시대나 겪었던 고통이었습니다. 대한제국 말에도 똑같았습니다. 난국에 모두가 몸을 사렸습니다. 사람들은 탄식했습니다. 지도자가 형편없다고 끊임없이 질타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때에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말을 국민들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지도자가 없다고 한탄만 하지 말고 너 자신이 지도자가 되려고 노력하샤. 이 말은 미국 케네디 대통령의 말보다 더 멋진 말처럼 들려집니다. 케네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가가 여러분에게 무엇을 해줄 것인가 묻지 말고 여러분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라고 해요. 이것이 케네디의 명연설이라고 했다면 저는 도산 안창호 선생의 연설은 이것보다 더 훌륭하다는 것이에요. 지도자가 없다고 불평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되도록 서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 조국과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가 난국을 뚫고서 하나님의 역사와 놀라운 일을 만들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올해 저는 우리 교회 표어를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로 정했습니다. 그것은 교회 안에 지도자를, 리더를 많이 세워가겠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에 저의 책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회적 현상 가운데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한국 종교계의 신학생들이 대거 미달 사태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불교학과에 지원하는 스님이 되고자 하는 지원하는 사람이 너무 없어서 이젠 스님을 배출할 수 없어서 한국어를 쓰는 스리랑카 불자를 한국 스님으로 수입해야 된다고 불자의 신문 속에 있는 것을 읽었습니다. 전국 신학대학이, 아니 한국의 대학교가 벚꽃 피는 순으로 미달 사태를 맞이하듯이 한국 신학교도 두세 개만 빼고서 미달 사태에 처했습니다. 신학생에 귀하면 두 가지의 폐단이 있습니다. 개체교회 리더들이 현저하게 부족해진다는 것입니다. 너무 귀하니 실력이 현저하게 떨어져 버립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교계의 지도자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미래는 어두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고등학교 때에 읽은 소설 가운데 굉장히 남는 것은 파리 대왕입니다. 아이들이 소풍을 가다가 풍랑을 만나 무인도 섬에 그 배가 당도했습니다. 그런데 스토리는 재미있게 거기에 어른이 없다는 거예요. 어른이 없자 순식간에 저들 공동체는 아수라가 되고 엉망진창으로 변하여서 대혼란 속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없는 모든 집단은 똑같습니다. 한국의 현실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어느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는, 하나님이 세워주는 지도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금년에 그런 증거가 여러 기관과 부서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여선교회가 신바람이 나고 각 부서와 기관들이 뭔가 지도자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이 평신도에게 돌아간 것이 일 차 종교개혁이라면 사역이 평신도에게 돌아가는 것은 이 차 종교개혁이라고 혹자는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두 명 이상 서게 되면은 줄을 서야 하듯이 어떤 모임에서 두 명 이상이면 그 자리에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시장, 도지사, 대통령만이 지도자가 아닙니다. 사장, 회장만이 지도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거느리는 사람이 있고 따르는 사람이 있다면 지도자입니다. 그러면 어떤 지도자로 인정받기를 원하십니까? 엄마, 아빠라면 여러분은 가정의 지도자입니다. 가정의 리더십에는 사랑과 긍휼과 용서가 뚜렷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힘들고 어렵고 실패했어도 언제나 돌아가기만 하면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용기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 그것은 가정이며 엄마 아빠가 만들어야 되고 엄마 아빠의 리더십에서 꾸며져야 합니다. 사회단체에 어떤 위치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분야의 지도자입니다. 섬김과 이끌음이 필요합니다. 길을 이끄는 인도자라면 구도자입니다. 바른 것을 가르치는 자라면 선생님입니다. 일을 성취한다면 경영자입니다. 영적 진리를 안다면 영적 인도자입니다. 누가 리더입니까? 여러분이 리더입니다. 리더는 먼저 좋은 팔로워가 돼야 합니다. 먼저 배우는 자가 돼야 됩니다. 좋은 리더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뚜렷합니다. 좋은 리더는 함께하는 사람과 관계를 잘 맺습니다. 남을 무시하며 함부로 대하는 자는 하나님은 언제든지 리더의 자리에서 보류하셨습니다. 다 아는 자가 리더가 아닙니다. 배우는 자가 리더입니다. 솔선수범 순종하는 자가 리더입니다. 누구보다도 앞서 희생하는 자가 리더입니다. 무엇보다도 나는 부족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은혜가 그 사람 속에 더 넘쳐나면 넘쳐날수록 그의 삶의 색깔은 분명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습니다. 그런 자를 찾아서 그 시대의 당신의 지도자로 세워주십니다. 누가 지도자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입니다. 네, 대단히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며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따뜻한 한마디로 보태줄 때에 그 순간에 하나님 우리를 리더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성화교회는 리더가 많이 일어나서 우리 사회를 이끌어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리더라고 해서 남을 무시하면 그 배는 혼란에 빠지게 되고 산 위로 올라가지만 내가 리더일 때 협력할 때에는 그 배는 순탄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